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 이 사무엘 상하 전체 마지막 이제 결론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아, 지난 시간에 아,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함으로 하나님께서 아, 전염병을 그 땅에 이제 에, 벌로서 내리셨고, 그리고 아, 이제 아라우나라의 아, 여부스 사람 아, 아라우나라고 하는 사람의 타작 마당에 아, 그 재앙을 갖다 준 천사가 이제 멈춰 있는 것을 다윗이 보고 아, 그 재앙을 자신과 자신의 집에 내리소서, 이제 그런 아, 기도를 하나 앞에 드렸습니다. 자, 그날에 이제 갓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어, 이제 다윗에게 전합니다. 자, 다윗 그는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자, 이 제단을 쌓음으로 말미암아 그 땅에 내린 이 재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용서를 하실 겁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갑니다. 자, 그때 집주인이었던 아라우나가 다윗과 그 부하들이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고 왕 앞에 나가 어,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하며 영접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셨습니까? 음? 어떤 이유로 무슨 목적을 가지고 어, 자신에게 왔냐는 질문을 합니다. 자, 다윗이 말합니다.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음? 어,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서 거기서 어, 하나님 앞에 에, 제단을 쌓는다. 제사를 드리기를 원한다. 어? 그 제단을 쌓는 이유와 목적이 뭐냐면 지금 이 백성에게 내린 어, 재앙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하나님 앞에 음? 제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원하는 것이 있으면 다 사용하십시오. 그렇게 지금 얘기한 거죠. 자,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음? 제물이 필요하니까 자기 집에 있는 소를 제물로 사용하십시오. 또 번제는 어 이제 불로 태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목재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땔감이. 자, 이 뗄 나무에 대하여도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으니, 이제 소가 필요 없으니 멍에도 이제 에, 소가 이제 제물로 바쳐지면 멍에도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 모든 도구를 원하시는 대로 다 땔감으로 쓰십시오. 그리고 왕이여, 음? 아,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아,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시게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자, 얼마나 이 아라우나가 헌신적으로 음? 어, 이 다윗의 요구를 어, 돈을 받고 값을 치러서가 아니라 어, 자기가 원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왕이 쓰시고 싶은 대로 다 쓰도록 이것을 드립니다. 음? 그러면서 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시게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내린 재앙이 멈춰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왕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 왕이 어, 아라우나에게 말하기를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처음부터 다윗은 값을 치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정당한 값을 치르고서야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게 온당하다. 그래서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 그리고 소를 사서 하나님 앞에 이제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려요. 자, 여기 다윗이 지불한 은 오십 세겔은 이 세겔, 은 세겔 이제 화폐 가치나 무게를 이제 의미하는 단위인데, 여기 이제 은, 어, 한 세겔이 어, 당시 그 한 노동자의 그 품삯, 이 네 사람 몫이 은 한 세겔이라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여기 은 오십 세겔은 노동자가 그 하루 품삯으로 따지면 한 이백 일이 되는 품삯을 이제 의미한다고 할 수 있어요. 자, 그 정도의 상당한 값을 치르고 타작마당과 소를 이제 사서 마지막 이십오 절에 그곳에서 음? 여기 아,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음? 자, 오늘 이 본문의 제목이 온전한 예배와 기도의 응답이에요. 온전한 예배와 기도의 응답. 자, 그 타작마당 그 장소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번제는 어, 죄를 어, 이제 용서해 주십시오. 죄에 대한 어, 회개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바로 번제예요. 그리고 화목제는 그런 번제로 어, 죄를 이제 용서를 구하는 그 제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해 주셨다 함으로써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다. 그 땅을 위한 기도가 뭐냐면 더 이상 전염병으로 그 땅에 재앙이 내리지 않게, 음? 그것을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다라고 어 이제 말씀합니다. 자, 이것이 이제 이 사무엘 어 상하 전체의 이제 마지막 어 말씀인데요. 자, 온전한 제사와 기도의 응답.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기본적으로 어 하나님 앞에 드릴 어 이제 내용이 바로 어 예배죠. 예배만큼 중요한 신앙적인 의식이라고 그럴까? 우리의 어떤 마음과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행위는 뭐냐면 바로 예배예요. 자, 그런데 우리의 이 예배가 형식적이고 의식적인 그런 의례적인 예배가 아니라 정말 온전한 우리의 마음과 몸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물질을 함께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온전한 예배가 돼야 된다. 여기 지금 이 다윗 왕이 본인이 자원해서 여기 장소도 사용하세요, 소도 마음대로 쓰세요, 땔감도 쓰세요, 이렇게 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이 사람이 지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다윗 자신이 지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값없이 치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과 정성을 또 물질을 자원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가 이 아라우나의 이 자원하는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 자신이 돈을 주고 사서 응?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마음과 몸으로 물질로 하나님께 헌신하여 드린다는 것을 그가 하나님께 표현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제사, 음? 다윗은 온전한 제사를 드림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그 땅에 내린 재앙을 멈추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다윗과 같이, 음? 다윗과 같이 어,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예배 따로 기도 따로 그렇게 따로 따로가 아니라 이런 어, 예배와 기도가 함께 하나님께 올려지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도한 그 기도가 기도로서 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예배로서 기도의 응답이 임할 수 있도록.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어디에? 이제 이 어, 타작 마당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는데 어, 우리의 삶의 환경, 여건, 어떤 그런 시간들 속에 우리가 지금 이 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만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음? 과거에 뭐 나무로 단을 쌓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지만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여러분의 마음과 몸으로 주님을 예배해야 되겠다고 하면 그 자리가 제단이 되고 또 어, 여러분 자신이 제물이 돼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온전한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예배로 올려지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온전한 예배를 받으심으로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고 중보 기도와 간구가 응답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음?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신다 그랬습니다.
두 마음을 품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영광 돌리는 그런 마음의 중심을 갖고 예배하는 것. 그래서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거룩한 뜻이 나타나고 또 그 뜻이 아름다운 열매로 어, 열매를 잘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예배자들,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예배하는 진짜 예배자들이 되시고, 또 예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진심으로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어? 나 자신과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터전, 음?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헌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진엽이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는 진엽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쁨을 배우고 감사하는 마음이 커져가는 주님의 아들이 되게 하옵소서. 강진엽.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재 주님 안에서 잘 성장해서 주님께 사랑받는 연재가 되게 하옵소서. 강연재. 하나님께서는 우리 범준이를 다 아시는 하나님, 항상 따뜻한 사랑으로 감싸주고 계십니다. 무한한 사랑으로 범준이를 감싸주신 하나님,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김범준. 주 하나님 아버지, 어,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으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교회에서 어, 장학금을 받고 이렇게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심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 하나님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지혜와 총명, 건강이 늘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돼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성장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아들, 딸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범준이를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에 은혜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 범준이가 건강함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더 놀랍게 쓰임받는 하나님 아들 되게 하옵소서. 또 우리 교회에 많은 자녀들, 손자, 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늘 무탈하게 지켜주시고 지혜와 건강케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다음 세대 자녀들이 돼서 하늘의 복과 이 땅의 복을 누리는 귀한 우리 자녀들, 손자, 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저희들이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예배자들이 되게 하시고 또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이 온전한 예배로 말미암아 응답되고 더 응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